오늘은 즉시 영업 가능한 풀빌라를 포함한 토지 1180평의 매물입니다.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가격은 총 15억으로 풀빌라 포함 380평의 토지가 11억으로 책정되어 있고, 풀빌라 앞 800평의 토지는 수도와 전기 공사를 제공하는 조건으로 4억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풀빌라 5개의 객실이 건축 완료된 상태이고 현재도 영업 중인 상태입니다. 풀빌라 내부 모습입니다. 침실과 거실, 그리고 화장실 같은 기본 시설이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수영장과 야외 바베큐가 가능한 테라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 매입 후 수익을 바로 창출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풀빌라 앞 토지입니다. 800평이고 수도와 전기공사를 제공하는 조건으로 가격이 4억입니다. 풀빌라를 확장해서 사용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투자성 좋은 매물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원주혁신 치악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